Hi요.
안녕하세요. Hi요.
와요.
New face 누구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new face가 있어요. 근데 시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new face 아닐 거예요. 그 유뚱님이랑 게임 많이 하셔가지고 맞죠?
네, 반갑습니다. 예예.
예, 베라님이라고 예, 레식 좋아하시는 분 있어서 예, 같이 게임하려고 오늘 5명 모였습니다. 라광, 베라, 수이, 키리. 수이님 스킨 어땠어요?
구현할 수 있는 게 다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아, 캐릭터가 전날에 라면 먹고 잔 거 같다고? <laughs>
<laughs>
저거를 짧게 바꿨을 거야.
내 미천이 다 드러나겠는데 오늘?
소리가 이상해 님들아 게임이.
이거 소리가 조금 지금 잘 적응 안 될 거예요.
사운드가 예, 많이 바뀌었습니다. 응? 왜 1층에서 쏘는 건가?
뭐야 나 진짜 전혀 모르겠어. 뭐가 어디서 무슨 총을 쏘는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쏘는 거지? 어? Nice.
오 nice.
기숙사 창문 딸피. 아마.
외벽 하나 잘랐고요.
하나 더 있어 외벽.
하나 더? 잡았어. 하나 더 잡았어.
계단 하나.
나머지 어디냐? 외벽 운만저지인데.
기숙사 창 하나 애쉬.
1층에
새끼. 그냥.
Nice.
하늘에서. Flying 빡빡이.
오.
저 머리 맞은 것 같은데?
아 베라님 나이 어떻게 되시는데?
저 91년생입니다.
나보다 많으셔.
91년생이세요?
네네.
아우, 형님이셨네. 근데 그럴 것 같았어요. 저는.
<laughs> 그죠?
저 앞에서 공수 자세로 서 있었잖아. 무서워.
왜 피곤해서 그러신 게 아니었어요?
레식하는 사람들 다 좀 무섭게 생겼습니다.
아, 네, 좀 무섭게 생기긴 했어.
레식 양로원 있는.
양로원 맞아.
격자 복도에 블리츠랑 서마.
네.
외벽?
좋아요.
서마 외벽.
서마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다운. 오, 외벽 외벽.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Nice nice.
하나 더.
와! 총알 없어!
블리츠.
외벽. 블리츠 외벽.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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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혼자 남았어. 혼자 남았어.
나야? 나 혼자야? 아 쟤가 혼자라고.
블리츠 last 블리츠. Last 블리츠 안쪽에 기역자. 독자. 독자리 블리츠.
둘 셋.
그냥 멈춰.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붙어 붙어 붙어.
Nice.
Nice.
나 드론 아니야. 이거 그거 cam이야.
더 확실한 드론 내려.
드론 cam이야.
저기 클래시.
저 문에 하나, 문에 하나.
계단 nice.
계단 자른 거야?
예? 계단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동계 자른 거고.
너무 쉽다. 클래시 있다. 이거 싸가지 없는 거 이거. 어?
클래시 죽였어.
어 nice.
잠깐만요. 남은 거 찾아드림.
화장실 없는 거 같은데?
화장실 그 화장실 내려가서 살할래 다 같이? 여기 환기실이야 환기실. 하나 들어가나 문에 3번 ping 3번 ping.
Loading new mag.
얘 어디 있었냐?
Last 한 개. Last 한 개.
Nice.
OpFor eliminated.
어? 내 에어도 깨질라나?
아, 사이트에 하나 개피?
내가 드론을 못 돌리겠는데?
잡았어, 잡았어, 서버, 서버, 서버 하나 잡았어.
펜리로 화장실에 있었어.
하는 동거하고 있는데? 사무실 clear 중 분수 몰라?
안에 멜로시.
아이고.
방 안에 멜로시. 이 B 사이트 안에 멜로시.
One OpFor remaining.
Nice.
OpFor eliminated.
쟤 뭐야?
뭐야, 뭔 일이야?
뭐야, 왜 누워있어? <laughs> 아, 날 보고 있는 거였구나. 우리 팀 아마루 했어?
응.
아마루 했어.
흉.
너 얼굴 뭐야, 각시탈임?
다라이바.
무서워.
오.
어디 있었는지 모름.
여기 부상 2번 ping 부상 삥까 삥까 뽕까. 일어났어.
평 열린다, 평 열린다.
2번 ping 오른쪽. 안 본다 안 본다 본다 본다.
두 명이야.
두 명이야.
가볼게 가볼게.
두 명 열렸어. 하나 더.
한 명 더. 삥까 뽕까. Nice.
이게 내가 줘?
삥까 뽕까는 진짜.
삥까 진짜 개핀데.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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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돌아가는 길 좀 알려줄 사람?
모르.
여기서 오른쪽. 아니야, 거기 아니야. 더 뒤로 가.
더 가서 오른쪽.
여기서 가, 여기서 오른쪽.
이제 에이스의 총소리를 들어.
알아,
그 밑에.
넘어가는데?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케이, 뻘. <laughs> 저기 안 죽네.
Mission successful.
몬스터볼 들어와 있어. 근데 저기 안 죽었네. 다이빙 계단 쪽 바라보는 미라벽. 다이빙 clear고 이거 외벽 오른쪽에 바로 오릭스 붙어있어.
바로 오른쪽에? 뭐야?
근데 미라벽 때문에 미라거리 깨져 있구나.
어이?
미라벽 깨져 있어.
빠지고 있다.
Nice.
오릭스 빠지고 있었어. 나 어디로 가야 되냐? 나 다이빙으로.
계단 바로 오른쪽 커브 돌면 하나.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아, 머리 위에.
아, 일벽에 밴딧 들어가 있다. 일벽에.
오케이.
일벽에 밴딧 있다. 일벽 안 열었구나.
아, 일벽 못 열었다.
아, 페니를? 오른쪽? 오른쪽 방? 저기 어디지? 지하 탱크?
아, 이런.
10 seconds.
그 방 안에 패널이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구석.
오른쪽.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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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이고 까비.
5 seconds.
아, 아래.
아, 야, 이거 뭐냐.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어우, 맵 어렵다, 야, 이거.
근데
오, 여기 바로구나.
우리 한 명 EMP 수류탄 한 명 들어줄 분.
으아! 떴다.
나 짱가 있어요.
EMP 수류탄 한 명만 들어주실 분.
밴딧은 위치 파악이 안 됐어.
뒤조심. 떨어졌다. 로비 떨어졌다.
뒤에 뒤에 우리가 열었던 곳.
로비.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벚꽃 설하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있다.
Nice.
Nice.
Op 4 neutralized.
Wow.
Mission successful.
어.
오, 할라 땄다. 씨, 겨우 땄다. 와, 연장 가면 7번.
와, 나 0kill이야.
그래도 이겼다.
Nice.
그래. 폭탄 해체, 저 뭐야, defuse 운반했잖아, 코앞까지.
맞아, 맞아.
그치? 나 운반자야.
우리 설명해줬잖아.
그래. 저기 어디 있는지 말로 표현해줬잖아.
아바타 해줬잖아. 어.
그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게 어렵.
숨 쉬었잖아. 어.
맞아 맞아.
근데 빵킬이니까 따봉은 안 줄게. 어.
<laughs>
<laughs> 따봉론.
따봉을 어떻게 주냐, 빵킬인데.
Blue bar, red bar는 모르지.
어, 레드폰 몰라.
화.
불비.
해치에 멜루시를 밀어줘.
2층에 뭐가 많은디.
응, 2층에 많어.
그래?
어?
엘라 좀 싫다.
아, vertical, 아니
What?
왜?
폭kill 당했다.
어, 뭐야?
살릴 수 있나?
캐슬 있어요. 캐슬 리전.
게임 왜 이렇게 끊겨?
이거 이렇게까지 먼저 보이나?
뭐 살리러 가는 거야? 아니,
저 가는 중임. 근데 살릴 수 있을라나?
아, 내가 갈게. 아, 가고 있구나.
창문 조심. 여기서 살리면 돼.
와!
어?
하...
왜?
오, 총 맞았어?
죽은 줄 알았잖아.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왜?
로비 하나 있고.
Thank you, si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갈갈 작업하고 있고, 우리 팀.
2층에 하나 있어요.
캅칸 있다, 2층에.
핑이 하나 있어.
네. 까뿌간 조심.
1층에 뭐 하나 잡았어요? 뭔지 모르겠어.
어, 여기 VIP, VIP, 아까 걔 리전. 아까 걔 리전. 전화.
이 새끼. 어, 뭐야.
VIP, VIP, 리전, 리전.
나 게임 붐. 게임 boom. My god.
Oh, shit.
What?
리전 품.
카칸이 있어. 카칸 파란게.
파이팅.
응, 총 다 썼다.
걔도 돌아와.
Oh my god.
전탄 발사.
인사이트 엘라. 레드핑.
아, 전탄 발사할 거면 저걸로 가자. 저기 LMG 가지고.
둘 다 사이트 안에 있어. 둘 다 사이트 안에. 로마 클리어.
오케이, vertical하고 놀든가 하자.
머리 터지겠는데?
오!
매달린 채로 튕겨가지고. 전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묶어놨어, 묶어놨어, 블루 안에.
어, 이거 맞아?
야, 나 죽었다.
어, 사람 맞네.
1 Op 4 remaining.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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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de good.
죽였어, 죽였어.
아, nice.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뭐 창문에 덫이 몇 개요?
들어와야 돼.
태국님 진짜 머리 띵띵 부었겠는데?
들어와야 돼.
네.
VIP under 안 죽었어.
VIP 안에 들어갔네요?
들어왔어요.
네, VIP 안에 있어요.
접착 붙였어, 접착. 점착? 접착?
아쿠아 발소리.
사살 지원 nice.
VIP 컷이야?
야?
Op 4, last
Last 아쿠아.
운반저지, 운반저지.
operator standing.
우반조지.
아니다. 아쿠아 아니다. 없다.
어? 영감.
킹감 킹감.
네, 피가 없어. 따라. 나 근데 나도 피가 없다.
아닌가? 나 뭐 분명히 들었는데?
아닌데요?
아.
아닌데?
영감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소리 들렸는데?
아닌데 내가 들어왔는데?
소리.
네, 죄송한데요?
여기 봐봐.
없는데?
없다고?
없잖아요.
Down to 15 seconds.
잘못 들었나?
야, 이 새끼 그거다. 세이브
아,
Time expires in 10
중이다.
세이브야?
seconds.
냉세 뭔데?
아니? 여기야.
Friendly
<laughs> 나이스.
어디였어요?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냉세.
블루 계단.
아,
솔로. 야, 머리 하얀 거 봐라.
재현님이 스윙, 재현님이 이제 레식을 하려면 스윙을 해야 된대.
스윙이 뭐야? 스윙?
같이 이동하는 그 자리 밀어주는 뭐 그런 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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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뭐지?
스윙은 그러니까 찌르는데 약간 느낌 있게 찌르는 게 스윙인 것 같던데 느낌이.
찔렀다가 막 따.
아, 너 완전 스윙하고 있어.
어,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야.
아, 너 완전 쿨해. 너 완전 carry하고 있어.
어.
에펙 스윙이랑은 또 다르네.
그냥 존나
10 seconds.
그러면서 찌르면서 맞죠?
잘하는 거 아니야, 그냥?
잘하라는 거야.
아라랭.
그런 걸로 강의를 찍어? 날먹하네, 재훈님.
<laughs>
<laughs> 화장실, 화장실.
블루 아니면 선라이즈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전화 하나 더.
으아.
VIP 하나 있어.
아, 밖에 있던 거 하나 잡았어요?
그다음에 사이트 조심.
아까 이랬어?
아까 질렀다, 여기. 아까 다 먹혔다, 이미. 땅.
아, 더블 다운.
러브샷.
아이큐 잡았어요?
방패부터 잡으면 돼 그냥.
이기면 만원.
달려가서 방패 잡자 그냥.
에이유와.
<laughs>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휴, 만원 될 뻔했네.
<laughs> 에이유와.
Mission failure.